안녕하세요. 너랑 나랑의 이서원입니다. 사는 게 참 재밌다 싶은 순간이 바로 이런 순간인데요. 저도 무슨 말을 할지 전혀 준비하지 않은 상태로 지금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기 때문에 재밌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께서 이근호입니다 하시면서 이제 저랑 함께 인사하고 대담하는 것이 우리가 늘 해왔던 일인데요. 오늘은 제가 지방에 일이 있어서 와 있다 보니까 쌤하고 같이 촬영하는 시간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며칠 이렇게 좀 지내다 보니까 선생님하고 다음 약속을 잡다 보니 제가 혼자서 오늘은 너랑 나랑을 좀 단독으로 진행하면서 말씀을 좀 드려볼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차질 없이 여러분들을 볼 수 있는 날짜를 납기를 맞춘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시간입니다. 선생님하고 인연이 꽤 제가 오래됐죠. 어떻게 보면 선생님이 제 인생에서 안 계셨다면 하는 생각을 해본다면 상상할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오랜 시간 선생님과 함께 영적인 그 정신에 있어서 아버님 같은 마음으로 선생님과 함께 한 지가 어느새 27년이 된 것 같습니다. 30살에 시작해서 지금 제가 57이 됐으니까 말이죠. 그동안 선생님이 저한테 정말 많은 영향을 미치셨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제가 기억나는 몇 가지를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눠볼까 합니다. 우선 오늘 하나를 나눠볼까 하는데 그 말씀은 나가라 라는 세 글자입니다. 나가라는 선생님의 세 글자가 제 인생을 한 20년 이상 완전히 바꿔놨다고 할 수 있는데요. 도대체 나가라는 말씀은 언제 했을까요? 선생님 제가 이곳에 있겠습니다 했을 때 선생님이 나가라 <laughs> 이렇게 얘기하셨을 수도 있겠죠. 근데 선생님 그런 말씀을 하실 분 아닌 거 여러분도 저와의 대담을 통해서 잘 알고 계시지요. 한 번은 제가 이제 30대 초반에 KBS 라디오에서 그 정한용 씨하고 왕영은 씨가 진행하는 그 프로그램에 수요일 날 고정으로 나와달라고 그러더라고요. 곽배희 소장님, 지금 한국가정법률상담소 소장님이시죠. 소장님하고 저하고 게스트로 나가서 라디오 청취자 여성시대에 그 양혜은 씨가 오랫동안 해왔지 않습니까? KBS는 그 정한용 씨, 왕영은 씨가 그때 하고 있었는데 좀 경쟁 프로그램이라고도 할 수 있나요? 수요일마다 파랑새는 있다라는 프로그램에 그 상담을 대표하는 한 전문 패널로 저를 좀 이렇게 초청을 하더라고요. 정말 관록이 가득하시고 백전노장이신 정말 곽배희 소장님하고 함께하는 게 저는 굉장한 영광이었는데, 그때 어떤 두려움이 있었냐 하면 제가 이제 한 30대 중반이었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과연 제대로 해내갈 수 있을 건가 하는 자신감이 안 생기더라고요. 아직 상담한 지도 겨우 6, 7년 이 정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가는 게 합당하지 않다. 기라성 같은 분들이 많으실 텐데, 더구나 KBS 라디오라면 전국의 청취자들이 다 들을 텐데 제가 나가는 게 온당한 일인가, 그런 좀 의문이 생기고, 점점 그런 의문이 생기니까 회의가 생기더라고요. 회의가 생겨서 나가지 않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언제나 우리가 이제 점장이를 찾아갈 때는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점장이를 찾아가는 것처럼, 저도 선생님을 찾아갈 때는 제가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그리고 어느 쪽으론가 방향을 좀 정했을 때, 그랬을 때 선생님을 꼭 찾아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날도 예외 없이 선생님을 찾아갔죠. 예상 답변이라는 게 있잖아요. 아마 이런 말씀 드리면 선생님은 이런 이야기를 하실 거다. 그래서 제 생각은 제가 아직 경험이 부족하고 나이가 어리고 전문성이 떨어지니 아직은 라디오에 나가는 게 시기상조겠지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선생님께서 당연하지 이렇게 말씀하실 거라고 예상하고, 당연한 이유에 대해서 한 번 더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선생님을 찾아뵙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해주신 말씀은 제가 아까 드린 말씀처럼 나가라 라는 딱 세 글자셨어요. 제 말씀을 가만히 들으시더니 나가라 이러시더라고요. 정말 이유가 궁금했습니다. 왜 최고의 전문가가 아닌 제가 나가야 되는가 그랬더니 선생님께서 그때 짧게 이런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어련히 알아서 방송국에서 너를 청했겠나? 그런데 네가 나가지 않으면 나가지 않을 수도 있는데 너보다 더 못한 사람이 나가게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셨어요. 그것이 저에게는 제 뒷머리를 얻어맞은 듯한 그런 충격이 왔습니다. 가만히 집으로 돌아오면서 생각을 해봤더니 짧지만 깊이 있는 선생님 말씀이 새록새록 새겨지더라고요. 방송국에서 어련히 알아서 섭외했겠느냐 하는 이야기는 방송국에 대한 믿음을 표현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방송국이 어떤 것입니까? 어떤 곳입니까? 정말 그 청취율을 생각해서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을 찾아서 섭외하고 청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방송국에 대해서 믿음이 필요한 거죠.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나는 나에 대한 믿음이 있었는가 하는 의문이었습니다. 네가 나가지 않으면 더 못한 사람이 나간다는 말씀 속에는 다른 사람을 낮추는 말씀이 아니라 저를 높여주시는 귀한 말씀이었다는 것을 오면서 느끼고 정말 선생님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칭찬도 직접적인 칭찬보다 간접적인 이렇게 애둘러서 하는 칭찬이 훨씬 더 살맛나게 하고 감사하고 그런 마음이잖아요. 저도 선생님 말씀 들으면서 야, 이것이야말로 멋진 칭찬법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한테, 선생님 보시지 않으시지만 제가 고개를 꾸벅 숙여서 선생님 고맙습니다 라고 얘기했죠. 그 다음날 KBS 라디오 그 PD님께 전화를 드려서 작가님과 PD님한테 전화를 하겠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 기억에 한 6개월 정도를 KBS 라디오에서 곽배희 소장님하고 사연이 올 때마다 그 사연에 대해서 성심껏 대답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조금씩 성장하는 저 자신을 발견할 수가 있었는데요. 만약에 그때 경험이 없었더라면 지금도 방송은 언제까지나 뒤로 뒤로 미루면서 하세월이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네가 나가지 않으면 더 못한 사람이 나가게 된다라는 말씀은 저에 대한 든든한 신뢰의 말씀이었다는 생각을 합니다. 사람이 어떤 것 때문에 힘드냐 하면 인생을 살면서 내가 과연 괜찮은 사람일까 하는 그런 회의감, 그 다음에 자기의심, 이것 때문에 참 힘든 게 우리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거기서 예외는 아니라서 제가 학위를 받고 그다음에 상담을 하고 강의를 하면서도 늘 부족하지 않은가, 과연 나는 괜찮은가 하는 의문을 계속 가졌던 거죠. 근데 강의를 많이 한다고 또 상담을 많이 한다고 그러한 의문이 없어지는 건 아니더라고요. 객관적인 증거가 쌓인다고 주관적으로 나는 괜찮다, 나는 잘한다 하는 생각이 쌓이는 건 아니더라고요. 제가 겪어보니까 그것은 내가 존경하는 그리고 믿을 만한 어떤 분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이 확인되고 확신으로 변한다는 것을 그날 나가라 하는 이근후 선생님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1,000명, 10,000명이 괜찮다고 이야기를 해도 그것은 의심이 되고 여전히 믿어지지 않지만 내가 존경하고 늘 배우고 싶은 우리 선생님께서 너는 괜찮다, 실력이 나갈 만하다라고 인정해 주시는 그 한마디는 저한테 어떤 것보다 든든한 응원이 되었고 지지가 되었고 믿음이 되었습니다. 영어로 말하면 trust, I trust me, 나를 정말 굳게 믿는다 하는 것이 됐습니다.
그 뒤로 제 삶은 아주 드라마틱하게 바뀐 것 같습니다. 그 전까지는 어떤 강의 의뢰가 오면 정중하게 이제 사양하는 일이 많았고요. 그리고 상담 의뢰가 와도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하고 사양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근데 선생님의 그 말씀을 듣고 KBS 그 라디오에 출연한 이후로 학교에서 오라는 제의가 왔을 때 기꺼이 가서 이제 교수가 될 수 있었고요. 그다음에 어떤 강의든 제가 거절한 적이 없습니다. 당연히 두 가지를 믿었다는 거죠. 어련히 그 기관에서 알아서 나를 불렀을까 하는 믿음을 가지게 됐고요. 또 하나는 내가 가지 않으면 더 못한 사람이 가게 된다 하는 마음을 또 저는 저한테 가질 수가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나가자, 기쁘게 나가자 하는 마음으로 지금까지 강의를 계속 이어오고 있고 상담을 계속 해오고 있습니다. 그뿐 아니라 2018년이 돼서 처음으로 이제 책을 한번 써볼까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문득 선생님의 나가라는 말씀이 저한테는 써봐라 하는 말씀으로 들렸습니다. 출판사에서 나한테 책을 쓰라고 그러면 어련히 알아서 쓰라고 했겠느냐. 그리고 네가 쓰지 않으면 더 못한 사람이 쓰게 된다 하고 마치 환청이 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쌤한테 들었던 바위에 새긴 듯한 나가라 라는 그 세 글자가 이번에는 써봐라 라는 <laughs> 글자로 저한테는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책을 썼습니다. 첫 번째 책을 쓰고 말과 마음 사이라는 책을 처음으로 썼고요. 그것을 선생님께서 출판하셨던 샘터사라는 곳에서 첫 번째 책을 썼는데 그 책이 한 11쇄 정도까지 재판, 인쇄되는 그런 기쁨을 누렸습니다. 저는 그게 뭐 얼마나 그 11쇄가 나왔다는 게 큰일인 줄 몰랐는데 그 출판사 편집 그 차장님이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첫 번째 책을 내가지고 1쇄에 그치는 경우가 되게 많다. 한 뭐 1000부, 2000부 더 이상 안 나갈 경우가 많은데 15,000부 정도가 나갔다는 건 이거 대단한 거다. 10,000부가 됐을 때부터 작가라고 불려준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저는 아, 이게 그렇게 큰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책을 쓸 수 있었던 힘도 한번 써봐라 하는 선생님의 격려 말씀이 들리는 것 같고 그 말씀에 힘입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거든요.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책을 쓰자고 다시 샘터사에서 연락이 왔을 때도 다시 써봐라 <laughs> 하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저는 기꺼이 또 두 번째 책을 썼습니다. 그렇게 쓰다 보니까 지금 한 6권 정도의 수필집이 매년 사이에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이거 책을 이렇게 6권을 쓸 수 있었는가? 옛날 같으면 정말 상상도 못한 일인데 수필집 6권을 쓰고 보니 이 모든 것이 선생님 덕분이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문득 저는 또 학생들을 지도하는 뭐 교수 역할도 하고 또 제자들을 지도하는 상담자로서도 살면서 스승과 제자라는 게 어떤 관계일까 하는 생각을 해보곤 하거든요. 특히 제자는 어떤 사람이어야 될까, 어떤 태도, 마인드를 가지고 살아야 될까 하는 생각을 하면서 선생님이 나가라 라고 이야기했을 때 정말 제대로 된 제자, 부끄럽지 않은 제자라면 그 말씀을 일단 소홀하게 여기지 않는다. 그 말씀을 바위처럼 큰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나에게 적용한다. 배운 것이 좋은 것이 있으면 적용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공자님께서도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또한 즐겁지 아니한가 그러는데 제자야말로 스승의 말씀을 배우고 그것을 내 삶에 적용하면, 그래서 내 것으로 익히면 또한 즐겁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비단 방송뿐만 아니라 책이라든지 강의라든지 상담 이런 생활의 전반에 있어서 제가 확대 적용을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건 지금 생각해도 선생님께 부끄럽지 않은 제자가 되기 위한 저의 작은 노력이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께서도 이 말씀을 들으시면 그래, 이서원이가 내 제자가 내 제자답다 이런 말씀으로 왠지 칭찬 한마디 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뭐 칭찬을 선생님께서 해주시는 거지 제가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 것도 이거 욕심 아니겠습니까? 선생님께서 욕심이란 대도 안 하는 걸 바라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괜히 그런 욕심을 가져보기도 합니다. 앞으로 저는 선생님의 그 말씀 이후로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돼서 자신감을 가지고 저를 믿고 또 저를 찾으시는 분들을 믿으면서 늘 평소에는 정진하고 또 그런 부름이 있을 때는 기꺼이 제 재능을 보잘것없고 미약하지만 제 재능을 한번 다른 사람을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그리고 제 연마를 위해서 기꺼이 쓸 수 있는 사람으로 됐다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역시 이 상담이나 인생에 있어서는 스승복이 제일 크다는 생각이 듭니다. A라고 말씀해 주시는데 A를 잘 알아들어야지 A-를 알아듣고 A2-를 알아듣고 그런 것은 제자된 도리는 아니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저는 선생님 말씀이 늘 저한테 크십니다. 그리고 그 크신 말씀을 곱씹고 곱씹고 되새기고 되새기다 보면 제 낮은 수준의 인생 기준들, 그런 기준들이 보다 높은 기준이 되고 그 높은 기준은 더 나은 인생이 되는 것 같습니다. 대전의 과학연구단지에 Better Standard, Better Life라는 이야기가 있던데 바로 이것은 스승님을 만나면 더 좋은 기준을 가지게 되고 더 좋은 기준을 가지면 더 좋은 삶을 살게 된다 하는 것을 제가 실제 겪어보면서 확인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박노해 시인의 식구 중에 큰 숲을 지나니 내 키가 커졌다. 깊은 강을 건너니 내 혼이 깊어졌다 라는 이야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근후 선생님께 나가라는 말씀을 듣고 나서 그 뒤에 선생님과 늘 뵈면서 가만히 제가 선생님의 향기를 느꼈을 때 선생님만 스승이 아니라 선생님 주변에 계시는 모든 분들, 제 주변에 있는 모든 사물들과 모든 사람들이 스승 아닌 사람이 없다, 스승 아닌 사물이 없다 하는 데까지 확장되게 되더라고요. 이것도 한 분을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스승으로 모시고 그것을 점점 제 생활에서 확대하려고 마음을 가지다 보니까 그런 마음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는 저에게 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찍어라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를 믿고 또 어련히 선생님이 알아서 저를 또 대담하는 제자로 선정했겠냐 그런 생각을 하면서 두 가지 믿음을 가지고 선생님에 대한 믿음 그리고 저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이렇게 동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정말 사람은 말의 존재고요. 그 말 한마디가 인생을 쥐었다 놨다, 정말 엎었다 내쳤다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저도 나가라는 선생님의 말씀이 오랜 세월 동안 지금까지 큰 가르침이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선생님께 다시 한번 고맙습니다. 선생님. 그 말씀 덕분에 제가 더 나은 저로, 더 좋은 저로, 더 든든한 저로 다시 탄생할 수 있었다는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그대로 여러분 삶에 적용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가 되면 나가십시오. 여러분들을 청한 사람을 믿고 여러분 자신을 믿고 나가시면 됩니다. 그냥 나가시면 됩니다. 심플한 이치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나가시고 쓰시고 또 찍으시는 또 다른 여러분이 되시기를 빌면서 저는 선생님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이 영상은 여기까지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너랑 나랑의 이서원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